신선해 신선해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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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변하지 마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화학연구원의 최세진입니다. 어, 이 노래 예전에 몇 달 전에도 들었었는데 여전히 향기로, 흥겨운 그런 노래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역시 코로나의 이 사태로 시작을 하게 되네요. 오늘 참 모든 분들께서 코로나 사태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현재 어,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우리 이제 백신도 거의 개발이 다 된 상태라고 하니까 어, 우리 원세, 원래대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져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코로나 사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어, 이슈가 아니죠. 이제 이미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가지고, 음, 현재 우리 생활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대표적인 게 오늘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 비대면이라는 키워드가 되겠죠. 어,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아마 어, 많은 분들께서 생활 패턴이 크게 많이 바뀌셨을 겁니다. 지금 영상도 이렇게 우리 비대면으로 하고 있고요. 또 초중고등학교, 대학교 모든 강의들이 현재 비대면 영상, 영상 강의, 영상 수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뭐 직장이라든가 회사 이런 부분에서도 어, 많은 회의들이 거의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빠른 어, 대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런 비대면뿐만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어, 그 물품을 구매하는 패턴에서도 큰 차이를 보여지고 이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물건을 그 우리가 원하 필요한 물건을 사러 갈 때는 마트라든가 뭐 슈퍼마켓 이런 데 가서 직접 구매를 했어야 됐지만 지금은 온라인 주문, 뭐 인터넷 주문을 통해서 온라인 배송, 실제로 우리가 직접 배송을 받는 이러한 형태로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식품이 우리 없어졌네요. 네, 식당, 제, 우리 식탁 위에 식품이 올라오기 위해서는 많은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뭐 그 식품을 생산하는 그런 생산 지역에서부터 마트 그리고 우리 식탁까지 올라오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단계를 거치는데, 특히 이런 단계 속에서 이 저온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우리는 콜드 체인이라고 어, 이름을 지었, 짓습니다. 콜드 체인이라고 부르고요. 이런 콜드 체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 소비자한테까지 도달하기까지의 굉장히 많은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또 많은 문제가 굉장히 다양한 장소에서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고요.
이런 콜드 체인들을 활용을 하는 대표적인 이 분야가 뭐 식품, 의약품, 또 화장품 이런 분야들이 되겠습니다. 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그 식품 같은 경우도 몇 년 전이죠. 저희 매, 매년 이 때만 되면 이슈화되는 부분이 햄버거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식중독 문제가 되겠는데, 이 햄버거병 같은 경우는 음, 이 저온 배송이 돼야 되는 이 햄버거 패티, 고기 패티들이 어, 부적절한 온도에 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적절한 온도에 노출이, 노출이 되면서 이 식중독균이 번식을 하게 되고, 그걸 섭취한 어린아이가 실제로 사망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고요. 하지만 이게 매년 이슈가 되고 있음에도 아직까지 이 콜드 체인 시스템에 대한 그런 어, 조치가, 적절한 조치가 좀 미흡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 최근에 문제가, 큰 문제가 하나가 있었죠. 이 코로나 백신이 실제로 배송 과정 중에서 어, 적절하지 못했던 그런 온도에 노출이 되었던, 그래서 백신이 변질이, 어, 변질이 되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도 지금 이제 각계 각측의 이 전문가들이 그런 콜드 체인 시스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건 제가 어, 구매를 했던 치즈케이크인데, 하나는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고요. 하나는 상온에 빼놨던 겁니다. 그래서 스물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 차이가 보이시나요? 아마 우리 눈으로 명확한 차이를, 명확한 차이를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자, 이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 이번에 저희가 개발한 안심 스티커라고 어, 하는데요. 이 안심 스티커는 보시는 것처럼 투명한 상태, 아, 불투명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가 이 실제로 어, 적, 어떤 특정한 온도에서 특정한 시간 동안 노출이 될 경우에는 색깔이 점점 점점 변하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형태의 안전장치들, 그 콜드 체인의 안전장치들은 기존에도 있었는데요. 어, 시간 온도 지시계라고 해서 어, 기존에 한 두 가지 정도 타입의 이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 염료식으로, 염료, 어, 우리가 잉크라고 하죠. 잉크를 이용, 활용을 한 그런 시간 온도 지시계, 또 하나는 화학 반응을 활용을 한 시간 온도 지시계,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었는데 이 두 가지 다 큰 문제점들이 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배송 과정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충격, 이런 뭐 외부 환경에 의한 충격이 굉장히 약하다는 것, 취약하다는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화학 반응을 활용을 해야 되다 보니 화학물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이라든가 이런 식품 안전 문제 쪽에 조금 적절하지 못하다라는 문제고, 문제도 있고, 또한 이 두 가지 타입 모두 이 만드는 과정이라든가 사용되는 재료들이 어, 가격 경쟁력에서 상당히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 실생활에서 이걸 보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이번에 저희는 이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자가치유 고분자라는 것을 활용을 했는데요. 이 자가치유 고분자라는 것은 이 상처가 난 상처, 고분자 표면에 상처가 났을 때 이 뭐라 하죠? 빈 공간을 스스로 메꿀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신소재 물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자가치유 고분자를 활용을 해서 나노섬유라는 것으로 제조를 했습니다. 이 나노섬유는 머리카락 굵기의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어, 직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섬유가 되겠는데요. 이 자가치유 고분자가 나노섬유가 되었더니 굉장히 특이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왼쪽에서부터 보시면 자가치유 소재로 만든 나노섬유가 특정 온도에서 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점점 스스로 빈 공간을 메꾸는 현상이 발견이 됐는데, 자, 빈 공간을 메꾸면서 섬유였던 이 섬유가 필름으로 바뀌는 그러한 특이한 현상을 저희가 발견을 했고, 실제로 이 불투명한 섬유 자체는 굉장히 불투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필름으로 점점 변하면서 투명해지는 어, 그런 특성, 어, 원리를 저희는 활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불투명한 섬유가 투명해지는 이 과정이 식품의 부패 과정, 식품이 상해가는 그 과정과도 굉장히 유사, 유사하다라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했고, 이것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냉장고 안에 치즈케이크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밖으로 빼고요. 시간이 흐르게 되면 색상이 점점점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원래 있던 상태와 비교를 해보니 확연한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이 두 개를 냉동실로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흐른 후에 저희가 확인을 했더니 예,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즉, 한번 변했던, 상온에서 한번 변했던 스티커를 다시 냉장고에 집어넣어서도 어, 원상태로 복귀가 되지 않는, 즉 조작할 수가 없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 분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을 알려주는 그러한 형태가 안심 스티커가 됩니다. 자, 또 하나는 우리 안심 스티커의 이 굉장한 강점은 이 배송 시스템이 어, 빠른, 뭐랄까요, 많은 물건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에 배송을 해야 되다 보니 이 상, 환경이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어, 버틸 수 있는, 자, 굉장히 신축성이 강하고 또 굉장히 유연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못이나 이런 구멍이 뚫려도 못에 찔리거나 이렇게 구멍이 뚫리거나 아니면 심지어 저희가 가위로 잘랐을 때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배송 장, 과정 중에서 이렇게 무거운 무게에 눌리게 되었을 때도 정상 작동할 수 있는 그러한 우수한, 우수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온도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더라도 그 온도를 계속해서 누적을 시켜줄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식품들 같은 경우는 이 부패하는 시간이 음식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 다양한 음식들의 부패 시간과 맞출 수 있는 그래서 어, 쉬운 방법, 우리가 두께 조절을 통해서 쉽게 그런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개발된 안심 스티커, 우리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이러한 음식의 상태를 실제로 우리에게 쉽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어, 안심 스티커를 이번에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현재는 연구 개발을 지나서 음, 이제 상용화 단계, 그래서 현재 제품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연구를 계속 수행하고 있고, 아마 어, 저희가 뭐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 곁에서 이 실제로 제품으로 만날 수 있는 그날이 곧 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룹 같은 경우는 이 안심 스티커뿐만 아니고요. 어, 이제 사회적인 이슈를 해결하는 그런 연구를 중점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뭐 친환경 소재라든가 뭐 생분해성 플라스틱 이러한 어, 친환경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어, 빠른 연구 그리고 재밌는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또 더 재밌는 연구, 더 우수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 앞에서 다시 한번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희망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